안녕하세요. 오늘은 알러지 증상에 대해서 치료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봄에 꽃가루가 날릴 때 알러지 증상이 심하신 분들이 있는데요. 콧물이 나고 눈이 가렵다면 그럴 때는 먼저 꽃가루를 씻어내는 것이 1번입니다. 계속해서 항원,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는 항원에 노출된 상태로 치료를 하면 치료가 잘 됐나 되지 않나 이렇게 잘 모르기 때문에 자주자주 코를 물로, 식염수로 씻어내는 것이 좋으신데요. 제가 쓰는 방법은 굳이 식염수를 구비하지 않고 흐르는 수돗물을 손으로 받아서 코로 물을 살짝 안으로 들이켰다가 풀어내는 방법으로 코 안을 씻어주고 눈은 일반적인 방법으로 씻으시면 됩니다. 식염수가 실온에서 보관하는 게 상할 수도 있고 해서 오히려 쉽게 접근이 가능한 수돗물로 자주 씻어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런 것들이 깨끗이 씻어내졌다는 전제하에서 치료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손가락 첫째 마디 여기가 얼굴입니다. 알러지 증상들은 얼굴에서 많이 나타나는데요. 손가락 인형으로 생각한다면 여기 눈, 코, 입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증상이 코에 심하신 분들은 코, 눈에 심하신 분들은 눈을 위주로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 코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측면에서 보면 이렇게 가장 높은 부위, 이 부분이 코로 연상이 되는데요. 실제로 한 점이라기보다 코 주변으로 있는 부분들도 알러지 증상에 영향을 주고 있으므로 치료하는 점이 하나로 나타나지 않고 어떤 영역으로 나타납니다. 힘감각을 사용해 보면 이런 것들이 좁은 스팟, 작은 치유점들로 관찰이 되는데요. 쉽게 눌러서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코에 콧물이 나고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코 주변을 젓가락을 가지고 꾹꾹꾹 눌러보시면 다른 부분과 비슷하게 누르는데 특별히 더 많이 아픈 부분이 있습니다. 도구는 이렇게 젓가락만 있으면 되니까 그 찾은 부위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지압을 주는 게 좋은 방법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 영상에서 다뤘듯이 알루미늄 포일을 접어서 2mm로 자른 것을 코 위에 이렇게 세로로 종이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손바닥에 종이 테이프를 붙여서 알루미늄 포일을 유지하는 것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손을 자주 씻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주무시기 전에 양손에, 지금 왼손이지만 오른손에서도 똑같이 가운데 손가락 코 있는 부분 눌러서 아픈 자리에 알루미늄 포일을 이렇게 세로로 해서 종이 테이프를 붙이는 것으로 해서 주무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요. 하나 더 응용해 보면 이두박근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알통 이렇게 보여준다고 할 때 이두근, 그래서 이두근의 볼록한 그 부분이 얼굴이라고 생각하시면 여기 손끝에서 눈, 코, 입을 한 것처럼 이두근 위에도 눈, 코, 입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두근이 가장 높이 올라가 있는 부분이 코라고 생각하면 꾹 눌러보시면 아픈 점이 있을 겁니다.
1cm, 1cm 크기로 크게 자른 알루미늄 포일, 그것을 그 이두박근 위에 종이 테이프로 붙여 놓으실 수 있습니다. 그것은 샤워할 때도 잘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3일, 4일 이렇게 유지하셨다가 하루 정도 쉬어주고 다시 붙여주시고 하는 방법으로, 또는 왼쪽과 오른쪽을 2, 3일 주기로 한 번씩 왼쪽, 오른쪽 번갈아 가시면서 이렇게 붙여주는 방법으로 코의 알러지 증상을 치료할 수가 있고요. 눈에 있는 분들은 이 두 눈을 하는데 손을 이렇게 손바닥 쪽으로 보고 있으면 오른쪽으로 보이는 이쪽이 왼쪽 눈입니다. 왜 그렇게 되냐면 손을 이렇게 했을 때 왼쪽, 오른쪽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복잡하지 않게 여기가 두 눈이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정확히 아시고 싶은 분들은 왼손에서는 이쪽이 왼쪽이고 이쪽이 오른쪽 눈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한쪽 눈만 가려우시면 가려운 눈만 압통 반응이 나타날 겁니다. 그래서 눈 주위도 눌러서 아픈 부분을 찾은 다음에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지압하는 방법이 좋고요. 저희가 치료 도구를 빛을 쓰고 전기를 쓰고 침을 쓰는 것들 다른 병증에서 활용한 적이 있었는데, 은색 금속에 반응하는, 힘감각에 반응하는 곳은 붉은색 빛, 알러지 증상은 초록색 빛으로 치료를 하면 큰일 납니다. 왜냐하면 더 증상이 심해지거든요. 금색 금속을 갖다 대보면 전혀 반응이 나타나지 않을 거라서 꼭 지압을 할 때도 이렇게 은색 금속으로 치료를 하셔야 되고요. 은색 금속을 대본 상태에서 힘감각을 테스트 해보면 알러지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코 이런 부분에서 힘감각 반응이 있을 겁니다. 힘감각을 읽으셔서 하나의 포인트가 아니라 아주 좁은 부위로 여러 개가 나올 텐데, 그러면 이 영역에서만 자극이 필요한 자리가 10개 이상, 20개 이상도 나올 수 있습니다. 찾을 수 있는 것을 찾고 자극을 주시면 단순히 이렇게 지압하거나 알루미늄 포일 붙이는 것 이상으로 빠른 속도로 좋아지는 것을 경험하실 수가 있는데요. 힘감각을 연습하시고 힘감각으로 치료를 하시는 것이 온전하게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알러지 증상, 코, 눈 위주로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힘감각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눌러서 아픈 곳을 찾아서 그곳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자극을 주는 게 도움이 되고, 또 손끝에 알루미늄 포일을 붙이는 것은 손바닥이라서 종이 테이프 유지가 어려우므로 주무실 때 하시고 아침에 일어나면 빼시는 방법 말씀드렸고요. 대신 이두근 위에 눈, 코, 입을 생각하셔서 그쪽 부위에 눌러서 아픈 점에 조금 크게 잘랐던 알루미늄 포일을 붙이고 며칠씩 유지해서 왼쪽 오른쪽 번갈아 가면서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됩니다. 알러지 증상 또한 그 원인이 항원, 먼지나 꽃가루, 진드기 이런 것들에 노출이 돼서 알러지 반응이 있다. 그래서 알러지 피부 반응이라서 어떤 것에 알러지 반응이 있는지 확인하는 검사도 있는데, 그거에 앞서서 제가 보는 임상에서는 몸에 맞지 않는 음식을 먹어서 몸이 전체적으로 균형 상태에 벗어나 있을 때, 그런 항원에 노출됐을 때 알러지 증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몸에 맞지 않는 음식을 먹지 않은 상태로, 몸에 좋은 음식만 먹은 상태로 몸이 균형 상태에 있을 때는 이전에 먼지나 꽃가루나 진드기나 이런 알러지 반응이 있었던 그런 물질에 노출이 되어도, 그 항원에 노출이 되어도 알러지 반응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최선은 몸 전체 균형을 잡는 겁니다. 증상이 지금 코와 눈에 있어서 눈, 코 위주로 설명을 들었지만 힘감각을 사용하실 수 있다 그러면 항상 이 손바닥 전체가 우리 몸이다고 이런 식으로 은색 금속을 움직이시면서 계속해서 힘감각의 신호를 읽고 그 신호가 있는 곳에 붉은 빛, 마이너스 전기, N극 자기, 침을 쓰실 수 있으면 은색 침을 쓰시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되고, 하나 더 추가하자면 이 가운데 손가락 중추신경에 코로 가는 신경 이쪽 부분이 될 텐데요. 여기서 눌러서 아픈 반응이 있으면 알루미늄 포일 이런 식으로 가로로 붙이는 것이 방법이 되고, 손톱 위에서도 우리가 힘감각을 사용해서 신호를 읽을 수가 있다면 코나 눈으로 가는 신경이 실제로 손톱 위에 있을 수가 있어서 이 손톱 위에 반응이 있으면 빛이나 마이너스 전기, 그리고 N극 자석으로 이렇게 자극을 주는 것도 알러지 증상을 치료하는데 크게 도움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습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가 영상을 업로드 할 때마다 빠르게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